어머, 박물관에 계셔야 되는 분이 <laughs> 걸어 나오고 있어요. 네, 박보영 배우 반갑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보영 배우께는 좀 오늘 어려운 포토콜을 좀 부탁드릴 거예요. 네 가지 컨셉으로 가봅니다. 먼저 유미지, 미지. 자, 미지 나왔어요. 왼쪽, 정면, 오른쪽, 유미래, 미래 갑니다. 미래, 왼쪽, 정면, 오른쪽. 유미지인 척하는 유미래. <laughs> 해내야 돼요. 이 어려운 걸 다 해내지 않았습니까? 자, 유미지인 척하는 유미래. 왼쪽, 정면, 오른쪽. 그쵸. 미래를 살짝 담고 있죠. 그리고 유미래인 척하는 유미지. 그렇지. 왔어요. 거의 다 됐어요. 왼쪽, 정면, 오른쪽. 이 모든 걸 해낸 박보영 배우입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요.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해 보이지만 이 평범함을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 백조 이호수 역의 박진영 배우를 모십니다. 아, 우리의 첫사랑. 네, 진영 씨 반갑습니다. 왼쪽. 벌써 좀 아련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첫사랑의 아이콘이 됐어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그윽한 눈빛으로 왼쪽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오른쪽. 오, 빠져든다. 자, 우리 진미호 들고 있는데요. 포즈, 우리 하트 한 번만 가볼까요? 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이번엔 이호수, 또 우리를 얼마나 네, 빠져들게 만들지. 오른쪽 끝쪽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박진영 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요. 경운기를 몰아도 차가운 도시 냄새를 퐁퐁 풍기는 생초보 농장주 한세진 역의 류경수 배우 모십니다. 자, 지금 하트를 연습하면서 <laughs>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경수 씨는 하트부터 시작할게요. 연습한 건 바로 해야 돼요. 네, 왼쪽 끝쪽입니다. 고양이 하트군요. 배웠죠? 네. 그 정말 한 2년 됐는데 오늘 배웠어요. 자, 경수 씨. <laughs> 네. 괜찮아요. 다 이해해 주세요. 우리 기자님들이. 예, 예. 자, 오늘 배운 거 해볼까요? 네. 지금 이제 안 하는 추세인데, 네. 정면, 정면, 네. 아, 진영 씨가 가르쳐줬어요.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자, 우리 경운기를 정말 멋있게 모는 듯한, 예, 생초보 농장주의 모습 한번 보여주시죠.
진짜 찍었더니 스탑은 어떻게
<laughs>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네, 왼쪽 정면.
아니.
아, 지금 모내기 하고 있어요. 생초보, 예, 농장주의 모습. 네. 또 다음 너무 기대되는데 오른쪽은. 아, 그쵸. 덥죠. 특히 오늘 굉장히 후덥지근합니다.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완벽했어요. 류경수 씨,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서울에서 다시 만난 고등학교 동창지간이자 설레는 첫사랑으로 호흡을 맞춰줄 우리 박보영 씨와 박진영 씨 모실게요. 아, 오늘 두 분 의상도 tone on tone으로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저희 드라마에 더 잘 어울려요.
아, 드라마에선 더 잘 어울린다고? 네. 먼저, 네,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아, 제가 알기로는 호수가 또 미지랑 미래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는데, 자, 우리 보영 씨가 미지부터 함께 할게요. 자, 호수와 함께. 네. 좋아요. 왼쪽, 정면, 오른쪽. 두 분이 함께도 하트도 만들고요. 왼쪽, 정면, 오른쪽. 미래 가볼까요? 미래 이번엔? 네.
미래는 조금 멀어서.
좀 멀어지면 아예 이 tvN 로고를 사이에 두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자, 왼쪽,
저건 못 찍어. 저건 못 찍겠네.
정면,
저건 못 찍어. 등 대고 찍어. 등 대고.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이거 호수 미래가 아니라 tvN.
아, tvN. <laughs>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진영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초보 농장주 류경수 씨 모실게요. 경수 씨와 함께 두 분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정면. 또 우리 보영 씨가 포즈 부자니까 경수 씨가 잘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입니다. 네, 지금 뭐 배움의 장이에요. 네, 정면, 왼쪽, 그리고 오른쪽. 함께도 만들어 볼까요? 함께도. 네, 왼쪽, 정면, 오른쪽. 자, 로고 사이에서 함께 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멋집니다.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자, 우리 박진영 씨 모셔서 배우 세 분 함께 촬영 진행합니다. 미지의 서울의 주역분들입니다. 네. 지금 뭔가, 그거 이따 해줘요. 뭔지 모르겠지만 전 지금 들리진 않았는데, <laughs> 왼쪽 끝쪽부터 세 분 먼저 평범하게. 네, 좋아요. 정면, 오른쪽 끝. 자, 우리 진영 씨가 와서 함께 회의했던 그것 해주시죠. 네, 하트, 네. 하트를 정말 사랑스러운 하트를, 좋아요. 꽃받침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교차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교차, 네, close 하트. 네. 아, 좋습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자, 로고 뒤쪽에서 세 분 함께 촬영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자율 포즈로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자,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마칠 텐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와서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지의 서울을 외칠게요. 미지의 서울 화이팅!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네, 세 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하이라이트 후에 다시 모실게요.